충성! <laughs> 나오의 내동량이 좆됨! 초대를 하면 리크 복사 완료. <laughs> 거의 빡종급이네 이거. 어, 그럼 이렇게 시작하면 돼요? 빡종에서 일 등한 동호형을, 동호형 보고 빡칙하는 시청자? 아, 이거 쉽지 얘들아. 너무 쉬운데? 광고에서 막히는 동호형. 어허. 그러면 여기서 팩구가 이렇게, 아, 팩구는 이제 황금돼지. 돼지 새끼 이렇게 해서, 그리고 군길이 한번 그려줘야겠다. 군길이는 용상 타고. 됐다. 어, 이거 쉽네. 님들 다 다오. 님들 다 다오. 어, 이거는 쉽네. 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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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워. 이게 표현을 해주는 거야, 이렇게 표현을. 아, 무슨 담배야 미친놈들아. 아씨. <laughs> 미친놈들아. 아이고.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니, 너무 쉽다. 얘들아, 너 그림 잘 그리네? 근데 내 모습이 왜 이따구로 생겼냐? 이게 어떻게 똑같아? 아, 왜 이런 걸 시키는 거야? 야, 눈동자는 그려줄게. 아유. <laughs> 이야! 아, 다리 그릴까? 꼬리, 꼬리, 꼬리 그려주지, 꼬리. <laughs> 됐다! 가, 미친 새끼인가? 와, 졸라 간단하. 아이, 간단하네. 아, 존나 웃기네. 아, 아, 좀 눈은 그릴까?
어?
아, 씨발! 이거 왜 울고 있냐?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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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이거 뭐야? 빡종에서 일 등, 일 등한 동호형 보고 빡치가는 시청자. 아이, 개잘 그렸지. <laughs> 아, 이건 잘못됐지. 빡종 승리. 아, 얘들아. 빡. <laughs> 야, 알 눌러.
빡! 매수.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자, 사이다 흘린 동호형. 사이다 흘린 동호형. 미친놈들아. 구토한 동호형. <laughs> 야, 이게 뭐야? 오, 사이다 색깔 맞아. 우와! 우와! 아, 이거구나. 오! 야, 내가 잘 그렸네. 봐봐, 여기, 야, 봐봐. 여기서부터 얘가 맞춘 거부터 여기서 쫙 오이를 먹고 있어. 이거지. 오! 오, 잘 그렸다. 다오. 어? 이거 <laughs> 내가 본 건데? <laughs> 님들 미친 새끼. 버섯 다오! 야! 버섯이 또 왜 생겨? 나오의 내동량이 좆됨. 아, 존나 웃기다 이거. 아. 자, 김동호가 돼지처럼 하늘을 날아요. 미친놈인가? 야, 이게 뭐야! 날아가는 동호형. 날긴 나네? 미친 새끼야! 빡정 레이스하는 팩구! 미친. <laughs> 빡정 미스터리 들어가자! 저격로 김팩구. 이게 내가 그렸는데? 존나 웃기다. 거리에서 소리치는 택시 운전자. 오, 잘 그린다, 군길이. 택시 운전사가 손님한테 화내는 장면. 욕지송. 거리에서 미친 새끼야. 뭐가 거리에서야? 야, 이건 뭐야? 머리 고속도로로 밀린 동호형. 가운데 머리 삭발한 동호형. 야, 야, 씨, 야, 거리에서 소리치는 택시 운전사인데. 씨발. 야, 이게 말이 돼? 아, 이 개또라이 새끼들. 아. 자, 동빌드 마스터 김동호. 이게 뭐야? 방구에서 막히는 동. 잠자는 동. 이게, 아! 이거를 침대라고 생각했구나. 야, 이 미친놈아. 허허. 싹둑이 귀여워. 뭐야 이게? 물으면 되는 시청자가 동호형. 후원하는 충신. 아, 그래서 이게 나온 거야? 아이고, 만원먹.
돈미새 동호. 야, 싹둥이 귀여움에서 돈미새 동호로 끝났어. 자, 여러분, 제, 저 관련돼서 쓰지 마세요. 좀 재밌게 하려고 하면은 저 관련돼서 쓰지 마세요. 아, 이거 너무 쉽잖아. 이게 뭐야? 충성! 꼬리. 야, 잘 그렸다! 아, 이건 뭐야? 됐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흰소 X 개사기 만들어 놓고 좋아하는 김재윤. 야, 이렇게 하란 말이야. 소를 리그에 내 생각한 카트 리그에 흰소 보내는 조쟁. 씨발. 야, 이게 뭐야? 아이씨. 야, 그래도 어느 정도 전달은 됐어요. 고양이와 집사. 동호형의 충신 쌉독. 아, 존나 웃기다. 오, 잘 그렸다. 우와, 우와, 잘 그렸는데? 디즈니랜드에서 먹방하는 동호형. 잠깐만, 이거 왠지 느낌이 온다. 이거 왠지 약간 느낌이 온다. 내가 <laughs> 야, 이거를 디즈니 로드. 야, 야, 이게 디즈니랜드에서 먹방하는 동호형인데 미친놈아, 여기서 디즈니 로드마니가 왜 나오냐고. 황금 꿀꿀이 X. 아, 이거 너무 쉬웠어. 이거 다 맞출걸? 황금 꿀꿀이를 보고 자신의 모습을 찔린 백구한테 극대노하는 뜻. 아, 아, 이게 또 이렇게 되는구나. 아, 황금 꿀꿀이를 보고 자신의 모습과 닮아 찔린 동호형이래, 씨발. 아.